실전 연습 문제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이 번 문제는요. 바로 중국 문화 그리고 음식에 관련된 지문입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豆腐是 豆腐라는 단어 자체를 모르면 문제가 너무 어려워져요. 그죠? 자, 豆腐 하게 되면 무슨 뜻이냐면요. 두부라는 뜻이 됩니다. 두부는 자, 西汉的 자, 우리 한 하게 되면은 한나라를 뜻하는 단어인데요. 한나라는요, 동한, 서한 두 나라로 나뉩니다. 그래서 서한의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서한의 류안이라는 사람이 发明的 발명한 绿色健康食品 자, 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직역을 하면 되게 이상해져요. 녹색 건강식품? 아닙니다. 자, 녹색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바로 친환경 아니면 유기농 이런 뜻으로 사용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유기농 건강식품입니다. 친환경 건강식품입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두부에 관련된 지문을 이제 여러분과 함께 보겠네요. 자, 다음 문장 들어가 볼까요? 制作时이라고 나왔어요. 자, 制作 무슨 뜻이에요? 제작하다, 만들다라는 뜻이 되죠. 자, 만들 때 先 먼저, 자, 把黄豆 노란 콩을, 여러분 把 우리 지문 속에 나오면 뭐라고 해석을 하는 게 쉬울까요? 을, 를만 붙여서 해석하게 되면 거의 다 통합니다. 자, 그래서 노란 콩을 放入 집어넣어요. 어디에요? 水中 물에 집어넣고요. 泡 동그라미. 자, 앞에 부수가 붙은 泡예요. 자, 泡 하게 되면은 담그다라는 뜻이 됩니다. 泡一段时间이라고 나왔어요. 자, 一段时间 지문 속에서 되게 많이 보셨죠? 한 단락의 시간? 사전을 찾았는데 해석이 안 돼요. 무슨 뜻이냐면요. 바로 아주 짧은 시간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잠깐 동안 물에 담궈두고요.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再加 또 더합니다. 자, 加 하게 되면요. 플러스하다, 더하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자, 또 더해요. 一定比例的水. 자, 比例 하게 되면은 비례, 비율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일정한 비율의 물을 더해서요. 磨成, 자, 磨 동그라미 꼭 기억해 두세요. 지문 속에 자주 언급이 되는 단어입니다. 바로 맷돌 같은 걸로 이렇게 가는 행위를 뜻하는 단어로서요. 갈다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갈아서 만들어요. 뭐를 갈아서 만드나요? 液体, 이것도 외워두실게요. 액체라는 뜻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나온 부분 기억하세요? 자, 두부 어떻게 만든다고요? 먼저 노란 콩을 물에 잠깐 동안 담궈두었다가 다시 일정 비율의 물을 더해서 갈아서 액체를 만든다까지 봤어요. 이 프로세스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 거죠.
就成了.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生, 생, 豆浆이 된대요. 자, 豆浆 하게 되면은 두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냥 마시시는 우유처럼 마시는 두유는 아니고요. 콩국수 먹을 때 나오는 국물 있잖아요. 그런 콩즙을 이야기합니다. 생두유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接着 이어서 把生豆浆中的固体라고 나왔어요. 자, 이 생콩즙, 이 생두유 안에 있는 固体, 아까 액체 배웠었죠? 液体와 함께 연결해서 외워두실까요? 고체를, 아, 고체 成分까지 있네요. 고체 성분을 여기서 끊으셔야 되죠? 고체 성분을 어떻게 해요? 清除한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清자 무슨 뜻이에요? 깨끗하다라는 뜻이 되죠. 자, 清除. 그럼 除는 무슨 뜻인데요? 제거하다, 없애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깨끗하게 제거하다라는 단어가 완성이 된 거예요. 물론 清除라고 외워두신 것도 좋겠죠. 하지만 한 단어를 외워서 좀 더 많은 단어에 활용을 하시려면 각각 단어 한 개씩 외워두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자, 일단 이 생콩즙 중에 들어있는 고체 성분을 깨끗하게 제거한다고 나왔어요. 자, 그 다음 再放入 다시 넣어요. 어디 넣어요? 锅内. 자, 锅자 동그라미 지문 속에 많이 나오죠. 자, 锅 하게 되면 냄비라는 뜻이 됩니다. 냄비 안에 넣어서 煮熟 끓여서 익혀요. 그죠? 자, 그리고 加上适量的石膏 나왔어요. 자, 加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플러스하다, 더하다. 자, 더해요. 适量 외워둘게요. 일단 量이 나왔으니까 양이라는 뜻이겠죠. 适量 들어가게 되면은 적당량이라는 뜻이 됩니다. 적당량에 石膏 석고를 더하면 이라는 뜻이 되는데요. 石膏는 지금 외워두실 단어가 아닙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얘는 넘어갈게요. 자, 豆浆 콩즙은요, 두유는요, 就会变成豆腐花가 된대요. 자, 콩즙에 석고를 조금 더해서 끓여서 익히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豆腐花가 된대요. 단어 되게 예쁘지 않아요? 두부꽃? 음, 근데요. 두부꽃이 아니라 이건 우리나라 말로 순두부라는 뜻이 됩니다. 되게 재밌는 단어죠? 자, 순두부가 됩니다. 最后. 자, 注意자 나왔어요. 항상 주의 깊게 보시라고 했죠. 자, 마지막 과정은 뭘까요? 마지막 과정은요. 用, 사용해요. 뭐를 사용하죠? 布. 여러분, 用자가 나오게 되면은 뭐 어떤 것을 사용하는 거니까요. 뒤에 어려운 도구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요. 호미, 낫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用 뒤에 나오는 것은 도구이구나 라고 체크하고 넘어가서 문제를 푸셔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도구 이름은 한번 외워둘까요? 자, 用布, 布가 뭐냐면요. 바로 천이라는 뜻이 됩니다. 천을 사용하여 包起, 자, 감싸요. 자, 包는요, 부수가 붙지 않게 되면은 감싸다, 싸다라는 뜻이 되죠. 자, 감싸요. 뭐를요? 豆腐花, 순두부를 감쌉니다. 그리고 盖上, 자, 盖 한 글자로 외워둘게요. 盖 하게 되면은 덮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盖子라고 하게 되면 뚜껑이란 단어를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자, 덮어요. 뭐를요? 木板, 나무 판때기를 덮어서 压라고 나왔습니다. 자, 压 하게 되면 누르다라는 뜻이 돼요. 자, 이것도 하나 파생 단어까지 기억해 둘까요? 压力 무슨 뜻이에요? 스트레스라는 뜻이 되죠? 맞아요. 누르는 거기 때문에 누르다 压에 자, 压力를 붙이게 되면 스트레스라는 단어가 됐던 거죠. 자, 나무판을 사용하여 누르면 얼만큼? 一段时间 잠깐 동안 누르면 就成了 뭐가 됩니까? 豆腐 두부가 됩니다. 라고 했어요. 두부를 만드는 제작 과정에 대해서 나왔네요. 어, 헷갈려, 어려워. 약간 이렇게 생각되시죠? 아닙니다. 문제를 보시면서 하나하나 사실 확인만 하시면 돼요. 뭐만 하지 않고 추측, 확대 해석만 하지 않고요. 자, 그럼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A입니다. 生豆浆煮熟后就成了豆腐花라고 나왔어요. 자, 지문 속에서 煮熟 끓여서 익히는 거 찾으시고요. 豆腐花 그죠? 순두부 찾으셔서요. 그 부분의 팩트를 확인해 보세요. 자, 과연 생콩즙, 생두유를 끓여서 익히기만 하면 就 바로 순두부가 된다 그랬던가요? 아니죠. 자, 어떤 과정을 거쳤어야 됐어요? 고체를 깨끗하게 제거하는 과정이 빠졌네요. 사실과 다르죠? 그러니까 A는 정답이 아닙니다. 자, 黄豆 노란콩을 泡一段时间 그죠? 자, 잠깐 동안 담궈 놓으면 就成了就 무슨 뜻이에요? 바로 곧 成了 돼요. 뭐가 돼요? 生豆浆 자, 생두유가 됩니다. 생콩즙이 됩니다. 과연 지문 속에 이렇게 나왔던가요? 아니죠. 磨成 갈아야 된다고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B도 팩트와 다릅니다. 아니죠. 자, C번 보도록 할게요. 刚做出来的生豆浆里 자, 막 만들어낸 생콩즙 안에는요. 全部是 전부 뭐예요? 液体 액체입니다. 라고 나왔죠. 여러분 全部 동그라미. 우리 이 부분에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이에요. 全部나 都가 들어간 문제 유형들이 있습니다. 전부, 모두. 아, 너무 단어들이 격해요. 자, 하나의 오차나 하나의 예외도 두지 않는 문제들이죠. 하지만 세상살이가 어디 그런가요? 이런 문제들이 나오면요. 거의 대부분 하나나 두 개의 예외를 제거하지 않고 모두 다 싸그리 말한 거기 때문에 정답이 아닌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사실 팩트 확인을 해볼게요. 자, 막 만들어낸 생두유 안에는 전부 액체라 그랬어요? 아니죠. 고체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걸러내야 된다 그랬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나 아니네요. 여러분 全部 꼭 체크해 두세요. 자, D번 가보도록 하죠.
豆腐的形成. 자, 두부의 形成 무슨 뜻이에요? 형성이라는 뜻이 되죠. 자, 두부의 형성에는요, 需要 필요해요. 뭐가 필요해요? 一定面积的压力라고 나왔습니다. 자, 一定. 어, 나는 자꾸 이 단어가 반드시라고만 해석이 돼 라고 해석하시는 분들 당연합니다. 하지만 오, 육급에서는요, 一定이란 단어가 반드시 꼭 이라는 뜻뿐만이 아니라 일정한 이란 뜻으로도 많이 해석이 되니까요. 하나 더 기억을 해두세요. 자, 여기서도 일정한이라고 쓰였습니다. 자, 일정한 면적의 压力 압력. 우리 스트레스라고 해석하기도 하지만요, 압력이라고 해석해 주셔도 돼요. 압력이 需要 필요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뭐라고 나왔어요? 눌러줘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팩트와 맞아 떨어지네요. 자, 정답은 몇 번이에요? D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두 가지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아쉽죠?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하죠.